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늘 제가 구름을 껴서 26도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도 어김없이 나가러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아직 나온 건 아니지. 어쨌든 그래서 어제 가기로 한 루나팍이랑 천문대를 가려고 했는데 루나팍은 페리를 타고 이렇게 물을 건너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안 갈 것 같고 천문대랑 보타닉 가든을 갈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버스가 온다고 해서 밖에 나가봐야 하기 때문에 이제 출발해 볼게요. Go go! 여러분, 제가 드디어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월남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 점심에 저희 교회 집사님이 그 수련회 관련해서 그 회의할 겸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점심으로 다 같이 월남쌈을 먹었거든요. 물론 저는 먹지 않았지만 이렇게 <laughs> 반복되는 권유로 조금 화가 날 뻔했는데 <laughs> 그리고 제가 오늘 그 보타닉 가든이랑 천문대를 가긴 할 거지만 그래도 시티 중앙 쪽에 세포라랑 그런 데를 좀 구경할 생각이어가지고 건물 안에 들어가면 별로 덥지 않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고 버스는 5분쯤 뒤에 온다고 합니다. 버스를 놓친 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타기 직전에는 이렇게 핸드폰을 하지 않고 눈을 부릅뜨고 버스를 탈 예정이라서 버스에 타서 다시 켤게요. 네, 여러분, 제가 버스 안에서 크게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어폰을 꼈습니다. 어때요? 프로 유튜버답지 않습니까? 이런 준비성? 제가 원래 시티에 가던 방향이랑 반대 방향의 버스를 탔는데요. 저는 그냥 시티로 가는 게 아니라 오늘 환승을 해서 바로 보타닉 아닌데? 천문대 쪽으로 가기 위해서 반대편으로 탔어요. 네, 여러분, 제가 역시나 내렸는데 아니 갑자기 거기 도착한 거예요, 정류장이. 핸드폰이. 그래서 이러고서 내렸거든요. 전에서 내렸나봐요. 9분이나 걸렸네요. 그래서 아니 참 희한한 게 그 버스를 처음 타고 아니면 타던 버스라고 해도 거기에서 처음 내리는 사람도 있을 텐데 왜 그 정류장 안내를 안 해줄까? 진짜 별론 것 같아, 그죠? 그래도 앞으로 쭉 걸어가다 보면은 정류장이 나옵니다. 버스는 다행히 안 놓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얼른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여기? 여기 언덕, 여기까지 걸어가야 돼요. 여러분, 제가 정말 다행히도 그게 지도가 또 방향이 이상하게 돼 있어가지고 어느 방향에서 타야 돼? 이러고 했는데 지금 온다고 뜨는 거예요. 그래서 봤는데 버스가 오고 있길래 거기 방향으로 뛰어가지고 겨우 탔는데 그래도 지도에 나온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제 시티에 도착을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안전하게 내렸습니다. 요번에는 제대로 내렸어요. 근데 이제 또 9분을 걸어가면은 천문대에 도착을 하는데 제가 9분을 걸어가면 이 앞머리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까 여러분 잘 지켜봐주세요. <laughs> 다행히도 나무들도 많고 건물도 많아서 그렇게 햇빛 쪽으로만 걷는 건 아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완전 제가 처음 와보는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계단 보이세요? 이거 제가 설마 하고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 저기 계단 올라가야지 천문대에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제가 저기를 올라가면은 저희 앞머리는 오늘 영영 볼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머리야 잘 가. 우리 행복했어. 낮에만 해도 나는 너무 행복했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어디야? <laughs> 아! 여러분, 제가 거의 다 왔거든요? 네, 지금 전망 쪽에는 거의 다 올라왔고 방향만 저기 천문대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았고요. 생각보다 덥지도 않고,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차가운 바람이 느껴지지 오늘? 어쨌든 좀만 기다려보세요. 네, 앞머리는 진작에 포기를 했고요. 오늘 집에 가서 샤워를 <laughs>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안 더울 것 같다느니 뭐니 한 거는 제 잘못된 착각이니 그런 거는 그냥 넘어가 주세요. 헉, 여러분, 제가 진짜 예쁜데 찾았어요. 여기 입구 있어요. 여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람도 거의 없는데 지금 그늘 있는 의자 쪽은 사람들이 다 앉아있어가지고 힘들 것 같은데 제가 조금 쉬었다가 다른 데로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보타니카드가 안 가도 되겠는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비록 제가 겨자색 옷을 입어서 등에 막 지도를 그릴 것 같지만 여기 온 걸 후회하지 않는 그런 풍경이랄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여기 자리가 났습니다. 나무 보이시나요? 엄청 크죠? 저기는 하버브리지. 여기 옆에 루나팍이 있는데 저기까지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아쉬워하지 마세요. 그거는 조금 저희 너무 과분한 일인 것 같아서 오늘은 저기는 가지 않을게요. 지금 의자에 앉아서 저는 노래도 듣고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음악을 좀 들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제가 이제는 아마도 보타닉 가든까지는 굳이 안 가도 되지 않을까요? 오늘 이렇게 멋진 풍경을 봤으니까. 저희 앞머리가 완전 죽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머리를 <laughs> 살려서. 여러분, 대박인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기가 데이터가 안 터져서 노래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풍경 예쁘니까 됐고요. 아, 제 폰이 점점 맛이 가기 시작했는데 정말 인연에 맞춰서 맛이 가기로 작정한 아이처럼 괜찮았다가 아주 맛이 가고 있는데 어쨌든 자, 한 10분 정도 더 앉아있다가 시티 쪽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 잘 있어. 여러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지금 바람 소리 들리세요? 저는 굉장히 시원하게 걸어가고 있답니다. 제가 시티에 도착해서 다시 연락할게요. 기다리세요. 네, 저는 처음 보는 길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다 그늘이에요, 지금. 그래서 바람도 불고 굉장히 시원하답니다. 여러분, 여기 리본 트리 보이세요? 제가 작년에 농장에서 나와가지고 시티를 갔을 때가 언 1년 전입니다. 며칠 남긴 했지만 어쨌든 거의 1년이 지났네요. 진짜 세월. 그때 와서도 이 트리를 봤었는데 감회가 새롭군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 군대에서 간 제대한 그런 병장 같은 느낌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세상 이렇게 사회인 같이 꾸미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와 지금 저의 모습은 굉장히 다르지만 그래도 감회가 새롭긴 하네요. 그 농장에서 같이 일했던 그분들은 잘 살고 계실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잘 살고 있니? 지금 홍대처럼 버스킹 중인가봐요. 저는 세포라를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오, 굉장히 어린애들이었어요. 오, 오늘이 쟤네 방학한 건가? 20일쯤에 한다 했는데? 오늘 화요일인데? 아닌가? 오늘 화요일 맞는데? 쟤네 학교 안 가나? 어쨌든 굉장히 흥 넘치는 그런 무대였습니다. 네, 다음 무대는요? 오, 건물 쪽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주 시원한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그래도 오늘 가서 샤워해야겠지. 그래도 가게들이 보이십니까? 굉장히 활기차고 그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굉장히 잘 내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세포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것저것 구경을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왜 세포라에 어반디케이가 없죠? 세포라에 어반디케이가 없어 원래? 아닌데? 어떻게 그러지? 어제 메카를 갔어야 됐었나? 아니, 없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결국 제가 물어봤거든요? 막 직원한테 물어봤더니 메카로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메이크업 픽서랑 아이 프라이머를 구매를 했습니다. 섀도우의 발색력을 위해서 아이 프라이머를 구매를 했고, 여름이다 보니까 파우더로 다 잡을 수 없는 그 유분과 땀을 굉장히 유명한 어반디케이 메이크업 픽서로 잡아보려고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도 제가 이거 안 사갔으면 하루 종일 우울해요. <laughs> 샀는데 84불이에요. 84불이면 저희 나라 돈으로 7만원 좀 안 되는 돈인데, 무슨 화장품 두 개가 7만원이야. 그래도 저를 위한 선물이니까 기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조금 걸어가면 집이 나오는데요. 오늘 그래도 좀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리저리 돌아다니기도 했고 천문대도 너무 예뻐가지고 후회 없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배고픔에 시달리는 걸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같이 투어를 하면서 잘 이겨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군요. 그리고 이거 쇼핑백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이것도 사가지고 기분이 참 좋네요. 근데 제가 오늘 샌들을 신고 왔어요. 발에 물집이 잡힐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제가 그 걸음수 재는 걸로 앱으로 봤는데 거의 이제 10,000보가 넘게 걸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발바닥이 조금 아픈데 집에 다 왔으니 다행이네요. 네. 또 언제 튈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여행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저 갈게요. 안녕.